스카 A1. 오, 기관총이네. L85 A1 맞나?
포로는 필요 없다. 죽여라.
죽여라. 포로 따위. 제네바 협약은 다 그냥
재장전 중.
죽 써버렸죠?
주도권을 확보했다.
죽어 임마.
확인 사살.
재장전 중.
대기 타러 가자.
얘는 내가 맞지.
아씨, 우지 알았노. 아씨, 왜 칼로 돼있냐?
재장전 중.
얘도 칼이네. 무엇?
쓰레기장에 적.
아, 나 세팅 잘못돼 있다 지금. 아까 어제 협동전 한 세팅으로 돼 있어. 칼 던지고 있잖아 지금.
화물 컨테이너에 적 발견.
Nice.
한창 교체.
뒷골목에 적.
Nice. 와, 뒤집어했다.
재장전 중.
너 잘 쏜다잉?
화물 컨테이너에 적 발견.
끝내주는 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주도권을 뺏긴다.
미사일.
순항미사일 준비 완료.
날아올라.
아군이 우세하다.
아씨. 그래도 많이 잡았다.
아군이 밀리고 있다. 힘내. 아군 보급품 접근 중.
쓰레기장에 적.
적 처치 완료.
Holy shit.
아하. 왼쪽 올 것 같더라.
화물 컨테이너에 적 발견.
아군 방패 포탑 배치 완료.
나이스.
어딜 도망가려고?
제 효과가 왜 저러냐?
확인 사살.
사무실에 적 발견.
하이?
확인 사살. 아군이 앞선다.
자네 발소리가 너무 크구만. 아씨. 그냥 쏘고 있는 거에 맞았네.
아군이 밀리고 있다.
팔빵. 아니, 어디서 던지셨어요? 응? 도대체 어디서 던졌길래 테레밋이 아니, 셀테스가 맞았니?
안들의 적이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어?
아군이 앞선다.
아, 발소리 들리면 봤어야 되는데.
주도권을 뺏긴다.
사무실에 적 발견.
아, 세 번째 쏠걸.
아군 보급품 접근 중.
어딜 도망가려고?
어딜 간
확인 사살.
재장전 중.
바주카포를 쏠라고. 얼라리? 야, 반속보소.
아군 교란기 온라인. 적 보급품 접근 중.
화물 컨테이너에 적 발견.
적 정밀 공습이다. 엄폐.
전봉 설마.
아군이 앞선다. 필승을 펼친.
안돼, 힐슨 저 죽여야 되는데. 그래요? 저 빠르게 죽이러 가자.
어딜 도망가려고?
오케이, 땄어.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재장전 중.
힐스 공습을 쓰려는 자 죽을 것이다.
아군 보급품 접근 중.
힐슨 쓰게 놔둘 순 없지.
아군이 밀리고 있다. 힘내. 아군 순항미사일 발사.
따고.
아군이 앞선다.
재장전 중.
어이씨, 못 잡을 뻔했다. 무서워요. 잘 받고.
아군이 밀리고 있다. 힘내.
화물 컨테이너에 적 발견.
와, 저 여러 화상인가 보다. 칼빵.
재장전.
칼 던졌죠, 새끼.
장전해야 돼.
쓰레기장의 적.
아군이 앞선다. 아군 보급품 접근 중.
환자 건물의 적 발견.
아군 방패 포탑 배치 완료.
재장전 중.
나이스.
쓰레기장의 적.
재장전 중.
주도권을 뺏긴다.
오, 미안. 와, 죽일 뻔했다. 나이스 했다, 아군.
뒷골목의 적. 환자 건물의 적 발견.
재장전 중. 탄약이다.
탄약잼.
놈들이 나왔다.
뒷골목의 적.
재장전 중.
아군 보급품 접근 중.
저게 아군이냐?
재장전 중.
순항미사일 준비 완료.
좌표 확인.
순항미사일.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폭격하라.
올라가자. 야스. 저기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 발소리 들었는데 까비.
테레밋 잡고는.
1분도 안 남았다. 계속 밀어붙여. 시간이 거의 다 됐다.
와, 안돼. 야, 이 새끼야. 도대체 셀테스를 나한테 왜 던지는 거냐? 응?
적 처치 완료.
이건 못 생각했지롱.
확인 사살.
재장전 중.
확인 사살. 30초. 시간이 없다.
함선 조심.
아군 보급품 접근 중.
적 처치.
보급품 모임? 함정카든가? 페이크.
적 처치 완료.
페이크다, 자식들아.
순항미사일 준비 완료.
<laughs>
목표 확인.
아군 드론
날려버려.
순항미사일.
임무 수행 완료. 아주 잘했다.
나이스. 와, 이건 뭔 총이야? G36?